오늘 출석 대상 증인은 총 16분이었습니다마는 오늘 이 중에 이영선 청와대 행정관, 윤전추 청와대 행정관, 조여옥 전 청와대 의무실 간호장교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서 청문회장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 중 미국 육군 텍사스 병원에서 연수 중인 조여옥 전 청와대 의무실 간호장교는 우리 위원회와 추후 청문회 일정의 참여 문제를 지금 협의가 되고 있습니다. 해외 관계로 오늘 동행 명령장을 발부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는 이영선 청와대 행정관, 윤전추 청와대 행정관, 이 두 분에게는 동행명령장을 발부하겠습니다. 이 두 증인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검찰과 특검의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유를 들어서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두 증인은 청와대 부속실 행정관으로 대통령과 최순실의 일정을 잘 알고 가교적 역할을 수행한 핵심 증인이어서 오늘 국정조사 청문회에 출석하여 반드시 증언해야 할 증인들입니다. 따라서 출석하지 않은 증인에 대해서 동행장 발부는 물론이고 관련 법적 책임을 지우도록 하겠다고 위원장인 제가 언급했듯이 이들에 대하여 출석할 수 있는 방안을 앞으로 모든 방법을 강구하겠다는 사실을 밝혀드립니다. 따라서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6조의 규정에 따라서 오늘 청문회에 불출석한 이영선, 윤전추 증인에 대하여 오늘 오후 2시까지 이곳 청문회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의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지금 동행명령장을 집행할 직원들에게 이 자리에서 동행명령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경호기획관실 직원 여러분들은 위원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나오세요.
이영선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입니다. 이번에 지금 근무 소재지는 청와대입니다. 오늘 청와대 경호 직원께서는 청와대로 가셔서 이영선 증인에 대해서 이곳 청문회장으로 반드시 같이 동행하여 데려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다음 윤전추. 예, 윤전추 동행명령장입니다. 이분 역시 지금 근무 소재하고 있는 곳이 청와대입니다. 이 동행명령장과 함께 윤전추 증인을 이곳 청문회장으로 반드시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가시죠. 예, 잠깐만요. 잠깐. 예, 본격적인 증인 신문에 들어가기 이전에 예, 각 당에서 간사한 협의에 따라서 의사진행 발언 내지 자료 제출이 꼭 필요하신 위원님들께서는 예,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예, 안민석 의원, 그 다음에 도종환 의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전 국민의 관심사인 세월호 7시간의 진실을 밝히는 3차 국정조사입니다. 오늘 청문회 증인의 핵심 조여옥 대위가 출석을 거부하였습니다. 저는 위원장님과 청문회 위원님들께 조여옥 대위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를 요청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조여옥 대위의 출석 거부로 인해서 14년 4월 16일 주사 바늘을 조대위가 꽂았다는 의심이 기정사실로 국민들에게 굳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정조사위원 면담도 거부하고 청문회 출석도 거부하는 조여옥 대위, 과연 대한민국 군인이 맞습니까? 조대위는 22일 5차 청문회 출석 여부를 고려했다고 하지만 그 사이에 위장교통사고나 가짜 수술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을 우려합니다. 따라서 조여옥 대위에 대한 동행명령장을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또 한 가지, 여야 간사 간 협의가 원만치 않습니다. 이완영 간사께서 태도를 분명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 장충기 삼성미래전략실 차장, 그리고 최지성 삼성 부회장, 이 두 분은 심지어 새누리당 장제원 의원께서도 요청한 증인입니다. 이 두 사람 그리고 박상진까지도 더불어 이 세 사람 삼성의 최순실은 이 세 사람은 삼성의 최순실 지원의 핵심 인사들입니다. 왜 반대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새누리당 이완영 간사께서는 손석희 JTBC 사장을 부르자고 한다고 들었습니다. 원하는 증인 다 부릅시다. 증인 채택 해방 놓으면은 청문위원 자격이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 국정조사 이후에 청와대 현장조사 그리고 20일 우병우 등의 청문회에 대해서 이완영 간사께서 태도를 분명히 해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안 나온 최순실과 문고리 3인방 다 불러야 합니다.
짧게.
청와대 현장조사 22일 반드시 해야 할 것이고요. 이것은 합의사항이 아닙니다. 16일 합의사항이 아닙니다. 이걸 가지고 조건을 붙이지 마십시오. 셋째, 최순실 청문회 반드시 해야 합니다. 구치소 청문회 합의까지 오늘 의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민석 의원님 마무리해 주십시오.
오전 중에 위원장과 간사께서 합의해 주길 바라고, 특히 새누리당 이완영 간사께서 진상규명의 의지가 있는지 아니면 진상규명을 방해하시려는 의도는 있는 게 아닌지 청문회 운영에 심각한 상황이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 오전 중으로 이완영 간사와 새누리당의 입장을 밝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다음은 하태경 의원, 예, 발언하십시오.
예, 다들 수고하십니다. 부산 해운대 갑 하태경입니다. 저는 윤전추 이영선 증인 동행명령장 이유에 대해서 좀 불충분하게 설명이 된 것 같아서 간단히 좀 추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윤전추 이영선 행정관은 소위 금수저보다 더 세다고 하는 백수저의 장본인들입니다. 윤전추 행정관은 상급입니다. 원래 개인 트레이너인데 홍보 민원 업무 맡는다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본인은 홍보 능력, 민원 대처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구급 공무원이 상급 행정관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올라간다고 해도 거의 30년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이영선, 원래 4급이었습니다. 이영선 증인은 대통령을 잘 모시는 것이 아니라 최순실의 핸드폰을 잘 모신 사람입니다. 이 두 분은 대한민국 비정상의 상징입니다. 헬조선의 상징입니다. 한 노량진의 구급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여성이 이런 내용을 보내왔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노력하면 된다고 믿어왔는데 이번 사태를 보니 내가 헛된 꿈을 꾸고 있었다. 빼기 능력보다 중요한 사회는 정상이 아니다. 이 두 분은 아직도 30대 중반이고 인생이 창창합니다.
불출석 사유서를 보낼 것이 아니라 속죄 사유서를 보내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온 국민에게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우리 특위는 이 비정상적인 청와대를 정상으로 만들려는 의지를 강력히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이 두 사람 반드시 고의 모셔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윤소하 의원. 예. 윤소하 다음인데요. 예, 윤소하 의원 발언하십시오.
네, 정의당의 윤소하입니다. 위원장님께서 원활한 국정조사위원회 활동을 위해서 애쓰시는 걸 충분히 이해가 가고 각 당의 간사님들이 그와 관련해서 당의 의견을 취합해서 국정조사 부분이 보다 효율적으로 진행되게 하고 싶은 그런 부분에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12월 9일 국민의 힘에 또 그래서 국회가 그 역할을 수행한 탄핵 소추 결의 부분을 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우리 새누리당 위원들께서도 많이 문제를 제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이렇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간사 간 협의에서 국정조사의 본연의 부분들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지 못한 것은 저는 이완영 간사님께서 지금 계속해서 국정조사에 대한 아까 안민석 의원님께서도 지적하셨습니다마는 이것을 방해하는 듯한 저는 그것을 느끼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제 회의도 마찬가지였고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청와대 출입 문제까지도 이렇게 문제를 들고 나서는 것은 국정조사위원회 권위와 국민의 바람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우리 새누리당 위원님들께서 이완영 간사님의 정말 역할과 거취에 대해서 분명한 뜻을 모아주셔야 될 때가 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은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 발언해 주십시오.
예, 새누리당 이완영 간사입니다. 참 오늘 야당 의원님하고 저하고 견해가 똑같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먼저 두 의원이 방해하려는 거 아닌가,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닌가, 참 같은 위원으로서 기도 안 찹니다. 기본적인 예절도 없고 도의도 없다. 특히 간사 간의 협의 과정에 있었던 것을 이런 공개적인 전체회의에서 얘기하면서 비난하고 나서는 것은 저는 도저히 분노합니다.
청와대 현장 조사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다 받아보셨듯이 경호실에서 문서가 왔습니다. 증언 및 감정에 관한 법률 등에 의해서 보안시설에서 국정감사 받기가 부적절하기 때문에 재고를 해달라는 문서가 여러분 다 왔습니다. 이완영 간사 개인의 의견으로 문제 제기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간사회에서 협의를 했습니다. 야당은 이런 이런 증인을 내보내면 채택되면은 고려해보겠다는 얘기까지 있어서 오늘 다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민간인 증인 추가 채택에 대해서는 합의됐습니다. 22일 날은 그동안 불출석한 핵심 최순실, 우병우 등 집중하고 다른 날을 잡아서 그분들을 추후 협의해서 일정을 잡기로 어젯밤에 합의가 됐습니다. 손석희 증인 채택 문제는 하태경 의원이 청문회장에서 요구를 했습니다. 이완영 안이 아닙니다. 여당 의원님 의견을 받아서 제가 요구를 한 겁니다. 제가 답변 드리고요. 저는 청문회 첫날 최순실 사건과 관련해서 여당 의원으로서 죄송하고 용서를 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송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11월 17일 첫 회의에 한 달 정도 됐습니다. 간사 간의 합의가 안 될 경우 전체회의에 통과시키자. 참 여당 간사로서 많은 수모를 겪었습니다. 심지어 야당은 기자회견장에서 신상 발언해야 됩니다. 여당 간사를 바꾸겠다. 회의를 방해하는 듯 하다는 근거 없는 말로 기자회견도 했습니다. 엄중한 사안을 감안해서 저는 특조위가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지금까지 잘 운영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증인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야당과 여당이 요구하는 것을 여과 없이 수렴을 했습니다. 급기야 어제는 야당 간사가 언론에 간사 간의 협의 내용을 다 공개해서 언론의 지탄을 받았습니다. 이 제 핸드폰을 지금 뜨거워서 못 사용하겠습니다.
국민들께 제가 전해 올립니다. 그동안 많은 고견을 주신 국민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경제 살리고 일자리 만들라는 말씀도 고맙게 받습니다. 특히 문자나 카톡으로 쓴소리 주신 분 저는 더 감사합니다.
예, 마무리하세요, 이제.
예, 자녀나 부모가 자기와 견해가 다르다고 그렇게 육두 문자로 쓰는지 묻고 싶습니다. 특히 18원 후원금을
예.
몇백 명이 저한테 넣고, 아니 마무리하게 해주세요.
자, 우리 이완영 간사위원 마무리하세요, 이제. 마무리하세요.
영수증을 달라 하고 또 다시 18원을 보내달라는 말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당 의원께 죄송합니다만 저는 오늘부터 간사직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향후 이 특조위 활동에 대해서도 우리 금요일 날 우리 새누리당의 원내대표가 선출이 되면 그날부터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자, 한번. 더불어.